말이 되는 소리를 해!
いただきます。
저기 구름 왜 이렇게 새까맣지? 400년 가는 길이에요. Let's eat.
Let's eat.
Let's go야, let's going이야?
Let's go.
그러니까 let's eat이겠지?
Let's eat. I wanna.
멍멍이. 딱히 살 건 없다. 역시나. 호주마켓 다 비슷하다, 이가? 하는 거랑. 이거 봐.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, 근데. 와. 사고 싶다. 예쁜 쓰레기 사고 싶다.
이거 집에 가면 다 부서져.
뭐 아까 찍었어? 귀여운 거 엄청 많네. 귀여워.
근데 다이소에 팔았잖아.
응. 안 썰리나?
나 호주에서 커피 처음 먹는 것 같다.
삽질을 받았냐 안 받았냐 차이다.
어디 fries and buffalo wing. Enjoy. 도착. Thank you. 이건 뭐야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